아저 소리 여름 보, 폴로 가까우니까 그런 거야. 조그만 인섹트야. 아 저것도 재밌겠다. 어 아, 지금 튜브로 돼 있네. 아 근데 튜브로 돼 있어. 아 오늘은 수업이 있었는데 보니까 오늘은 버지니아에서 있더라고요. 5 시간 거리가 되는데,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고 그랬더니, 아, 나중에, 이 뉴저지에서 메이크업 수업하면 되는 거다고. 그래서, 아, 그러냐고. 하고 나니까 시간이 훅 비었어요. 저기뭐 물고기가 있었나, 방금 전에? 어우, 물고기 봐봐. 저기 봐봐. 저기, 보여? 보여? 저기 가는 거. 어저개있어 개. 그래, 저 케이터. Crap. Can you see? l 왜 o k 보이 the way, too. l o 이 k at the w o 여기여기 여기여기 여기 물기가 많아 아 그래? 응 yeah. 물고기가 it. 스크로브 피쉬가 있나 한번 보자 어 여기도 블루크랩이 꽤 있네 이거봐 저 물고기 죽은거 봐봐 보이지? 새끼, 새끼 물고기 어우 저 벙커야 벙커 물, 이 되게 맑아졌어. 허리케인 온 다음에. 스크로브 핏이 있으면 한번 투망 던지자. 근데 아까 그쭉 혼자 돌아다니는 녀석 있잖아. 걔네들은 아픈 녀석이야. 어. 혼자 돌아다닐 이유가 없거든. 그리고 걔네들은 그냥 계속 서클링 해. So I don't know. Anyhow, we cannot eat. It. It's too much spine. Mm -hmm. Spine이라고 그러나? 뭐라고 그러지, 그거? Bone. bone. too much bone. Too many. Too many. Too When you say much, I'm pretty sure you c a n predict. Like it. each fish has 300 bones. 너무 낮아 물이 아우 하나도 안 보인다 이거. 하트 출렁거려 가지고. 어 저기 뭐 있다. 저기. 그 표면을 봐야 돼. 이 점핑하는 걸 봐야 돼. 점핑하는 거를. 뭐가 안 보여? 스크로브핏이 저번에 보일 때 그런 게잘안와 스크로브핏이 좀큰 핏이가 확 이렇게 와야지 되는데 안 온다고 여기도 너무 조용해 뭐 점핑하는 게안 보이잖아 Is 그러니까. it because summer's e summer? 아니 근데 저런 커다란 물고기가 저니 oh, something 어때 저도 이제 죽은 피시거든 yeah, it's something. 근데 저런 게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여기 아직도 저런 피시가 있다는 거거든 아니 까기가가 e t uh, uh i g moved over here 그러니까. so we're 저사럼 죽은 핏이 떠내는 것 같은데, 뜨거 죽은 핏이 떠내잖아. 어, 살아있어. 아, 개다 개. 수영하는 개를 그냥 스쿱으로 띄는 뜨는 거야. 어, 굉장히 쉽게 개를 잡네. 이제. 그냥 물 속에 보고, 그냥 스쿱으로 툭 떠. 저 사람은 항상 노란 쪽에, 노란 티셔츠만 입어. <laughs> 몰라. 저 사람은 아마 되게 노란 티셔츠만 10개 갖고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. 없어. 뭐 뛰는 게 없어. 그지 저거 저사람 그냥 툭툭툭툭 스쿱으로 해 물고기에 그냥 죽은거 스쿱하는 줄 알았더니 크랩 잡는거야 저런식으로 난 저사람 정체를 모르겠어 너 여기서 일하냐 그랬더니 안한대 근데 매일 와 여기 매일 오고 이것도 저사람이 열어 <laughs> 그가 가끔 팔기도 하고 저 사람이. 그래서 넌 뭐냐? 너 일하느냐? 그랬더니 그렇지도 않고. Mm -hmm. 이해를 못 하겠어. 뭐 하는 사람이지? Oh, so, 아 what is this? w h is o n e 아마 그 그거 버리는 걸 거야. 낚싯줄. 낚싯줄을 영어로 뭐라고 그러지? i t hook and then, yeah, that kind of things. Two bees there. Yeah. He, 얘네들이, 이거, 쓰레기통 좋아해. <laughs> 없어? 아무것도. 멀리서도 뭔가 이렇게 점핑하는 게 보여야 되는데. 이따 한번 저녁에 다시 한번 와보지 뭐. <laughs> Today high tide is about 5.30. Do you have something on 5.30? 그래도 well, 저거, 저거 재밌겠다 I only 그치? 저거 재밌을 것 같지 않아? Uh, I mean like, like, 아니야 이정도면 괜찮은거야 mm -hmm. 점핑하는게 하나도 안보여 좀 멀리서도 봐봐 점핑하는게 뭐가 보여야 되는데 안보여 큰 물고기가 없어. Is 저기. It looks 조그만 피샤. Cool. 야 oh, cool. 되게 반짝반짝 빛나지? Oh. 조금해 너무 조금해 이거는. 좀 반짝반짝 아이. 이게 금방 커질 건가? 좀 점점 점점 이쪽으로 오잖아. 그렇지? 어디. f e e yeah. They're coming here now. 그러니까. 이게 우리 그 투망 있잖아. 그 사이즈보다 더 작어. 그래서 잡히지가 않아. 잡히는데 기쁜데 뭐 그럴 수도 있고 이거 봐봐 아유 저 보이지? 바글바글바글하잖아 바글바글하잖아 그냥 이 너무 작아서 안돼 이거 이걸 그거 했잖아 제가 뭐야 생 키싱으로 하게 되면은 다 잡히잖아 이거 보이지? i t 여 보이지? 아주 그냥 징그럽게 많다. 이게 커다란 물고기면 얼마나 좋아, 그지? 저번에 이러, 이런 식으로 커다란 물고기가 돌아다녔잖아. 이쪽도 그렇고. 여기, 펄쩍펄쩍 뛰잖아. 보여? 응 근데 너무 작은 물고기야? 어우, 햇빛이 너무 강하다. 재밌어 보인다, 그지? Oh, cool. 야물이 정도면 되게 맑은 편이다. Mm. 최근 들어서 아무것도 없지? 응? Yeah? Uh, 저쪽으로 갔잖아. Yeah. 없어. 아까 그 물고기 있나? 그 물고기 어디 멀리도 못가 여기 봐 여기 더 있잖아 여기. 새끼 물고기도 보여? 오 oh, oh, that's a lot. That's... 여기는 oh, 이제 that's... 낮이니까 훨씬 더잘 보이는 that's 거야 아 어, 부드러우긴 한것 같잖아 이이 oh. 개나 잡을까? Oh. 투망으로 I don't know about that. 이 응? 저거 저정도면큰거 같거든. 맞 oh, There's s 아저, 저저시씨는못 잡아. 너무 yeah. 작아서. 이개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Yeah, local, be, really 아, 안 되겠다. 이, 이 돌이 있어 가지고. 안 돼. 근데 저 개는 우리 그 스쿱 있잖아. 그거면은 그냥 스쿱 하면 되거든. 여요개 말고 또 있나? 어디? 여기도 개 있나, 하나. 여기도 개 하나 있다. 여기. 여기도 개 하나 있는데 요 개는 너무 조그마다. 방금 전에 움직였는데 어, 저게는 가져가도 돼 저게는 사이즈가 될 거야 아마 4.5인치인가 그럴걸 사이즈 리밋이 요게는 되는데 저게는 안돼 여기 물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개 스쿠핑하는 것도 괜찮겠다 응? 이따 그그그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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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가져오자 네. 다랑거 뜰채. 아, 어, 빅맨 oh, 까패잖아깡패 응. 시그 쟤들은 되게 어, 갱스터잖아, 갱스터 되게 어그레시브 여기도 피시 죽은 거 있고 여기 어, 저기도 피시 죽은 게 있고 큰피시가 죽어 있어 그러면, 아 저기 크랩 가는 거봐 피시가 피시 위에서 지금 먹고 있잖아 지금 피시 뜯어먹고 있잖아 크랩이 보여? 저 피시 보이잖아 죽은 피시 그 위로 크랩이 먹고 있잖아 죽은 피 f 블루 크랩이 많은 편이네 여기가 아니면 I mean, 저 블루크랩이 같은 블루크랩일 수도 있어. 가자, mm. mm. right. 일단은 뭐할수 있는 게 없다. 우리 뭐 툴이 있나? 여기에다가 투망 던지면은 투망 다 끊어져. 이돌 때문에. 그러니 n 그러니까, 그래서, <laughs> last year we rose to one. Because got stuck on the 아, 오, 햇빛이 너무 강하다. 아빠가 눈 밑에, 이거 띄었잖아. 음. 이거 햇빛 담으면데 Very Very 케이 c e m a